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지금 점 A, 점 B가 멀찌감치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요. 1번, 점 A를 지나는 곧은선을 5개 그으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조건은 점 A를 지나래요. 우리 친구들은 자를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세요. 선생님은 자 없이 곧은선 그려볼게요. 이 점을 지나야 된다면 어디 보자. 이렇게 그려볼까요? 하나. 자, 위치는 선생님 마음이에요. 그죠? 뭐 이번에는 더 길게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네요. 둘. 이번엔 짧게 그려볼까? 셋. 그 다음 넷. 그 다음 어떻게 그리지? 이렇게 그려볼까요? 다섯. 자, 마음만 먹으면 사실 10개, 20개, 30개도 더 그릴 수 있겠는데요. 아, 그러면 점 A를 지나는 곧은선은 5개만 그려봤지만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겠구나 라는 거 알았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번에는 점 A와 점 B를 지나는 곧은선은 몇 개 그을 수 있습니까? 우리가 한번 그려볼까요? 우리 친구들 점 A를 지나는 곧은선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점 B를 지나는 곧은선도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2번은 지금 조건이 1번과 다르게 점 A도 지나고 점 B도 지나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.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곧은선이어야 돼요. 그럼 이 중에서 A까지 지나는, B까지 지나는 거는 자, 이렇게 이렇게 되는 선. 또 그려볼까요? 아니면 B를 지나는 선 중에 A까지 지나려면 방향을 달리해도 어차피 같은 선 아니겠어요? A를 지나면서 B를 지나는 선, B를 지나면서 A를 지나는 선. 방향이 달라도 어차피 우리가 하나의 선이 그려지겠죠. 아하, 그래서 직접 그려봤더니 한 개뿐이 그릴 수가 없구나 라는 걸 알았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그린 활동을 통해 우리 정리해보죠. 자, 몇 개의 점을 지나는 곧은선은 무수히 많을까요? 우리 그려봤잖아요. 한 점을 지나는 곧은선은 무수히 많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한 점 또는 두 점을 지나는 곧은선은 한 개뿐입니다. 어때요? 점 A하고 점 B를 동시에 지나는 곧은선 하나뿐이었죠. 그래서 바로 이제 두 점을 지나는 곧은선은 오직 딱 한 개뿐이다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.